안녕하세요 여러분, 꿀팁 알려주는 남자 스핸티비입니다. 오늘은 총몇명 게임의 극한 난이도인 일 층을 클리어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던 전기실 탈출과 숙직실 탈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 좀 잠깐 숨을게요. 혹시나. 좀 긴장이 되네요. 어, 연습할 땐 잘 됐는데 한 번에 했는데 과연 생방송에서 한 번에 할 수 있을지. 자, 여기서 이제 어, 이 간호사 일지를 줍고 나면 바로 어, 파란색 문에서 간호사가 들어갑니다. 세탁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곳이죠. 자, 간호사 들어가죠. 간호사 저 안 잡아요. 그러면은 바로 위로 따라 들어갑니다. 여기선 달려 들어가도 돼요. 어, 간호사 어차피 안 나와요. 자, 여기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셨죠. 일단 소리가 너무 크죠? 어, 소리 좀 줄일게요. 자, 일단은 여기서 열쇠를 줍고 나면 일 층 휴게실로 가는 열쇠입니다. 이 열쇠를 줍고 나면 간호사가 바로 뛰어와요. 바로 숨어줘야 돼요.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셨죠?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간호사가 배회하다가 이제 문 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. 뛰지 말고. 자, 문 여는 소리 들렸죠? 조금이라도 늦게 가면 간호사가 바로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. 그러면 이제 간호사가 왼쪽으로 지나갑니다. 자, 간호사 얼굴 보이죠? 그럼 간호사가 또 문 여는 소리가 들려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달려가 주시면 됩니다. 미친듯이 미친듯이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일단은 어려운 거 일단 한 번은 클리어 했죠. 여러분들은 여기서 바로 왼쪽에 저장을 해주셔야 되고. 왜 그래? 오케이, 일단 숨어. 여기서 숨어서 키를 바꿔줍니다. 이제 여기 문이 빨간색 전기실로 지금 가는 길 앞에 있는데 이게 이제 빨간색 문이기 때문에 빨간색 키를 들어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전기실 나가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발소리 한 번만 더 들읍시다. 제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타이밍을 자꾸 놓쳐요. 한 번만 발소리 더 듣고 하자. <clears throat> 그냥 가자. 자, 여기서 대사 한번 듣고 어, 빨리 빨리. 어.
아, 깨셨어요? 어, 축하드립니다. 이거 깨기 어렵죠? 전기실에서 지금 여기서 배선 고치고 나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여러분. 자, 요거는 저희가 저장, 발소리 저장 하나도 안 하고 하는 거예요. 아, 아, 잠깐만. 뭐야, 생방송이라 실수를. 됐다. 사일이삼입니다, 여기서. 자, 여기서 발소리 한번 더 듣고 나갈게요. 전기실이 진짜 나가기 힘들어요, 여기. 여러분 여기서 다 못 나가실 거예요, 웬만하면. 근데 이게 또 나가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근데 진짜 나가기, 저도 이거 나가려고 한 삼십 분 넘게 실패한 것 같아요. 발소리 멀어지면 걸어서 박스까지. 이것도 타임이 있어요. 빨리 가야 돼요. 그래서 숨어. 숨고 그 다음에 카드를 바꿔. 왜냐면 저희가 파란색 문으로 나가야 되거든요. 이제 전기실 나왔으니까 파란색 문 열고 나가야 돼서 일단 카드를 바꿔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발소리가 멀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가기 전에 주의할 게 있어요. 잠깐만. 자, 여기서 최대한 여기 최대한 끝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. 최대한 박스 끝까지 나가서 박스에 숨는 게 좋아요. 그래 도망을 가야 되거든요. 이제 발소리 멀어지면 뛰어갈 거예요, 여러분. 여기서 겁나 빨리 가야 돼요. 발소리 멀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, 자, 발소리 한 번만 더 멀어질 때까지 기다립시다. 어, 한 두 번 정도는 해야 좀 성공률이 높더라고요. 만약에 제가 여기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, 어, 자, 집중 좀 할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열었어. 뭐야? 왜 이렇게 쉽게 나와? 어! 좆됐다. 얼라! 뭐야, 왜 이렇게 쉽게 나와? 이렇게 쉽지 않은데 원래?
스핸과 함께하는 와일드리프트 공략. 롤게임을 모바일에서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, 그리고 각 챔피언들의 공략 영상이 필요하시다면 스핸의 와일드리프트 공략 영상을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 Right now.
바로 가. 또 숨어. 자, 여기서 일단 경비실에 몰래카메라 끄고, 발소리 줄어들면, 어, 뭐야, 어. 어, 무서워. 자, 여기서 겁나 달려야 됩니다, 여러분. 잘 달려야 돼. 좀만 실수하면 끝나. 달려. 아! 아! 아, 됐다. 아, 너무 긴장돼. 십 년 감수할 것 같아. 음. 자, 자, 여기까지 해서 아까 방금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렸죠. 원래 여기서 그 되게 어떻게 보면 사바구라 해야 되나요? 경상도나, 경상도 말로 사바구인데 바구가 있어요. 그 원래는 문 열자마자 달려가는 사람도 있고, 문 열자마자 간호사를 낚시해서 바로 윗문을 열고 달려가는 사람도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지금은 윗문을 열면 안 열리거든요. 간호사, 간호사가 밖에 있다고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쪽 문을 열고 다시 간호사를 낚시해서 이쪽 문을 열고 도망가는 사람도 있는데, 그렇게 하면 거의 못 빠져나가고, 웬만하면 왼쪽에 살짝 붙어가지고, 자, 열자마자 바로 달려야 돼. 이렇게 하면 절대 팔아. 간호사가 오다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오른쪽으로 가요. 원래는 이게 정상이거든요. 그래서 숙직실에서 나오는 게 원래 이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
구독자 여러분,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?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아참, 그리고 알림이 안 오신다면 그 옆에 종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맞춤 설정에서 전체를 눌러주시면 제일 먼저 알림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